안녕하세요. 임용고시 기출문제 시간입니다. 자, 오늘은 5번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 다음 악보는 슈베르트 미사곡 중에 일부이다. 악보에 나타나는 반음계적 화성과 비화성음에 대하여 작성 방법에 따라 서술하시오 라고 되어 있습니다. 4점짜리 문제입니다. 지금 한 세 차례에 걸쳐서 계속 화성학에 관련된 문제들을 보고 있습니다. 이전 시간에 설명드렸듯이 화성학 문제는 코드 심볼에 관한 문제, 그 다음에 Roman numeral, 화성 기호에 관한 문제, 그 화성 기호에 관한 문제가 보통 비화성음을 포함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figured bass, 숫자 저음에 관련된 문제, 이런 세 가지 유형의 문제가 출제된다라고 말씀드렸었죠. 작성 방법은 기역에 나타난 반음계적 화성 기호를 쓸 것, 제7마디에 제시된 화성 기호를 바탕으로 니은에 들어갈 음이름을 쓸 것, D에 나타나는 비화성음 명칭을 쓰고 이 비화성음의 해결 방법을 악보에 근거하여 서술할 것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화성을 보고 그 화성이 어떤 것인지 알고 화성의 기호를 쓸 것, 그리고 화성 기호를 보고 구성음을 판단해서 음을 쓸 것, 그리고 화성을 보고 비화성음을 판단해서 어떻게 사용하고 있는지 쓸 것. 세 가지 유형이에요. 출제자의 의도가 항상 문제에 담겨 있습니다. 여기서 조금 사족을 얘기하면 음악 문제는 사실상 이렇게 문제로 표현할 수 있는 영역이 한정적이에요. 이 음악이 얼마나 아름다운가 서술하여라, 이런 문제는 점수를 매길 수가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OX가 있는 논란의 여지가 없는 문제를 자꾸 출제하게 되고, 그런 관점에서 보면 화성학 문제는 나올 수 있는 영역이 몇 개 정해져 있어요. 너무 쉬우면 변별력이 없을 테니까 조금 어려운 문제를 선택해야 될 테니까 이러한 식으로 반음계적인 화성을 문제를 냅니다. 그리고 단순히 화성 기호만 분석해서 써라 라는 문제는 또 너무 쉬울 수 있으니까 그런 화성 기호일 때 역시도 뭔가 1도, 4도, 5도 혹은 2도, 3도, 6도 같은 기본 화음이 아니라 뭔가 변화된 화음을 주기 마련이고요. 항상 비화성음이라는 해석의 여지에 따라서, 발견하는 여지에 따라서 변별력을 줄 수 있는 문제를 출제합니다. 일단 첫 번째 화성. 악보를 보시면 악보 읽으실 때 혹시 소프라노 treble clef, 알토 treble clef, 테너 treble clef이지만 한 옥타브 아래로 소리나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악보를 읽으시는데 문제가 없도록 생각하시고요. 자, 단도직입적으로 기역 문제. 곡은 D major로 되어 있습니다. 맨 마지막 부분 화성을 봐도 이렇게 해서 완전한 종지를 이루게 돼요. 그런 걸로 봤을 때 D major고, 이 D major에서 지금 이 화음 어떤 화음으로 보이시나요? 이런 화음을 발견하셨을 때 재빨리 구성음을 빠르게 취합하시고 이 구성음들을 3도 관계의 가능성, 솔 다음엔 B 플랫 와야 되고 B 플랫 다음엔 레가 와야 되니까 이건 틀렸네. B 플랫 다음엔 레가 와야 되고 레 다음엔 파가 와야 되니까 B 플랫도 아니네. 그럼 E 플랫, E 플랫을 베이스에 두면 E 플랫 다음에 G, G 플랫 다음에 B, 3도 관계가 만들어지는구나. 얘는 이 화성입니다. 이렇게 써있는 화성이에요. 얘 무슨 화성일까요? 딱 보고 아시겠나요? 출제자의 의도는 분명해요. 그런데 이 화성이 어떤 화성인지 조금 더 알아보면, 만약 D major에 없는 비화성음이 안 붙어 있다면 얘는 무슨 화성인가요? D major에서 그냥 2도 화성이에요. 그런데 이 2도 화성이 근음과 모음에 플랫이 붙어서 메이저 화성으로 변했습니다. 이럴 때 이렇게 표기해요. 2도에 근음에 플랫이 붙어서 메이저 화성으로 변했다. 얘 이름이 Neapolitan 코드입니다. 그리고 이 Neapolitan 코드의 베이스가 3음에 있죠. 1전이 됐죠. 그래서 Neapolitan 6라고 부릅니다. 이 Neapolitan 6를 화성 기호로 적으면 N.6 이라고 적으시면 돼요. N자는 대문자로 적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N.6, 그래서 살짝 기울여서 적어주시면 됩니다. 얘는 Neapolitan 코드예요. Neapolitan 코드의 function은 뭐냐? Predominant입니다. 즉 4도의 기능을 하는 애예요. Predominant입니다. 코드의 기능에는 tonic의 기능을 하는 코드와 predominant의 기능을 하는 코드와 dominant의 기능을 하는 코드가 있어요. 그래서 이 predominant의 기능을 하는 코드들, Neapolitan, 증육화음, German 6, 이태리 6, French 6, 그리고 지금 같은 경우 이 5도에 대한 5도 역시도 predominant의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 Dominant 앞에 온다라는 뜻이에요.
얘는 Neapolitan 6 코드입니다. 잠깐 Neapolitan 6 코드를 보고 오시면 Neapolitan 6 코드는 2도를 메이저 화성으로 만들어서 사용하는 1전위로 사용하는 화성입니다. 여기에서 중요한 건 근음과 2도는 반음 관계를 만들어줘야 돼요. 그러니까 2도를 메이저로 만들래 라고 해서 레 natural, 파 sharp, 라 natural로 만들면 도와 레는 장 2도가 되죠. 이렇게 만드는 게 아니라 도와 레 플랫으로 만들어서 레 플랫, 파, 라 플랫 이렇게 만드는 게 Neapolitan 코드입니다. 그리고 이 코드는 다음으로 5도로 연결되고 이 5도에서 1도로 연결되는 게 기본 규칙이에요. 그래서 화성학 문제가 나왔을 때 혹시 여러분 중에 이제 종합시험을 보시는 분들이 있다면 Neapolitan 6 코드 화성은 이게 Neapolitan 6의 사운드입니다. 1도 Neapolitan, 5도, 1도. 그래서 Neapolitan 코드는 화성학에서 유일하게 감3의 멜로디를 사용할 수 있는 화성이에요. 그래서 화성학 소프라노 문제를 풀어야 되는데 우와, D flat과 C natural, 감3도 이건 뭐야? 라는 화성이 보이면 여기에 Neapolitan 6 쓰라는 출제자의 의도다 라고 파악하시면 됩니다. 이게 원형이고 그 뒤로 많은 변형들이 등장해요. 변형은 레 플랫과 C natural로 가기 사이에 뭘 둘 것이냐 라는 이제 문제입니다. 여기에서 이제 독특한 건 이 멜로디가 원래는 E natural로 가면 기본 화성학에서는, 그러니까 클래식 화성학을 풀 때는 안 된다라고 해요. 힘들게 이런 사운드 만들어 놨으면 그 다음에는 이렇게 가야지 Neapolitan 같은데 얘는 지금 이렇게 한 다음에 상성부만 쳐보면 이렇게 반음 올라가고 있거든요. E flat과 E natural로, B flat과 B natural로. 그래서 이거는 화성학 문제를 풀 때는 금하지만 이건 이제 음악이니까 특수한 사운드를 해서 만들어 놓은 슈베르트의 선택입니다. 자, 두 번째 문제를 보면 7마디에 제시된 화음 기호를 바탕으로 니은에 들어갈 음 이름을 쓸 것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일단 7마디는 무슨 화성일까요? 여기 보이시는 5, 6, 5, of 5라고 되어 있습니다. 5도에 대한 5도 5, 6 화음 이렇게 한글로 읽겠죠. 이거는 부속7 화음이에요. 부속7 화음이라고 해서 영어로는 secondary dominant가 됩니다. Dominant까지만 쓰죠. Secondary dominant seventh가 돼요. 부속7화음은 잠깐 짚고 넘어가면 Dominant motion을 그대로 흉내낸 거예요. C major라고 봤을 때 5도에서 1도, 솔, 도라는 베이스의 진행, 5도에서 1도 진행을 타겟을 1도로 하지 않고 어떠한 코드로 해서 그걸 그대로 모방해 놓은 게 secondary dominant입니다. 5도 1도, 이 5도 1도의 코드 진행을 1도라는 C가 아닌 예를 들면 6도를 변형시켜서 2도로 가는, 3도를 변형시켜서 6도로 가는 이러한 dominant motion, 5도 1도 진행을 묘사해 놓은 게, 응용해 놓은 게 이 secondary dominant예요. 그래서 얘의 정의는 dominant seventh chord인데 1도로 가지 않는 dominant seventh chord, 1도로 해결되지 않는 dominant seventh chord를 secondary dominant seventh chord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런 seventh chord가 자리바꿈되어 있을 때 root에 써 있다면 7을 쓰게 되고 first, 3음이 1전이죠. 3음이 베이스에 있다면 6, 5, 5, 6 화음을 쓰고 두 번째 5음이 베이스에 있다면 그러니까 3, 4 화음을 쓰고요. 세 번째 전이가 돼 있다 2, 4 화음을 씁니다. 얘는 한 번씩 반드시 기억하셔야 돼요. 결국 얘가 존재하는 건 베이스 위로 2도음이 있다, 4도음이 있다 이 얘기고요. 얘는 베이스 위로 3도음이 있다, 4도음이 있다 이 얘기예요. 그래서 화성들을 봤을 때 엄밀히 따져보면 첫 번째 전이 5, 6 화음이죠. 이게 무슨 얘기냐면 베이스 위로 다섯 번째 음이 있다. 얘는 지금 무슨 화성이 돼야 될까요? 일단 이 문제를 해결해 보면, 자, 부속칠 화음입니다. 일단 부속칠 화음인데 타겟 코드가 뭐죠? 5도입니다. 이 화성은 베이스가 A가 되는 라도미라는 화성으로 해결이 돼야 되는 애예요. 라, 도샵, 미겠죠. 5도니까 5도로 해결이 돼야 되는 애입니다. 그러면 이 논리대로라면 얘는 베이스가 뭐에 있어야 되죠? 여기에서 봤듯 완전 4도 관계죠. 베이스가 뒤에 5도가 A에 있다면 라, 솔, 파, 미 해서 미에서 생기는 화성을 dominant 7으로 만들어주면 돼요. 라에서 완전 4도 아래.
이 화성입니다. 이 화성을 1전이 시켰기 때문에 6, 5 화성이 되는 거예요. 그냥 근음 위치를 썼다면 7이라고 썼을 텐데 이렇게 얘가 1전이 돼 있기 때문에 6, 5가 됩니다. 그러면 이 6, 5가 됐을 때 얘를 이렇게 옮기시면 돼요. 그러면 베이스가 G 샵이 나오죠. 6, 5란 얘기는 얘에서 얘 5도죠. 솔, 라, 시, 도, 레, 솔 샵, 그 다음에 E, 6도죠. 6도와 5도 되는 음이 있다. 이것만 파악하면 기본적으로 이 화성이 어떤 구조를 갖고 있는지 알 수 있기 때문에 6, 5라고 쓰고, 이 버전도 말하자면 축약된 버전이에요. 원 버전은 훨씬 더 복잡한, 여기에는 3자도 들어있겠죠. 그런데 3자는 보통 생략합니다. 왜냐면 다 아는 거기 때문에 걔를 굳이 계산하지 않아도 이 두 숫자만 계산해도 얼마든지 화성의 구조는 알 수 있기 때문에 클래식에서는 생략을 합니다. 읽으실 때는 밑에서부터 위로 한글로 읽으시면 돼요. 6화음, 4, 6화음, 7화음, 5, 6화음, 3, 4화음, 2, 4화음. 영어로 읽으실 땐 위에서 아래로 읽으시면 됩니다. 6, 5, 4, 3, 4, 2, 6, 4 코드. 이렇게. 제가 자꾸 영어로 바꾸려다가 한국말로 좀 헷갈려하는 것 같아서 한번 말씀드렸어요. 자, 그래서 2번에 대한 답은 G 샵이 됩니다. 아시겠죠? G 샵이 됩니다. 디귿. 비화성음의 명칭을 쓰고 이 비화성의 해결 방법을 악보에 근거하여 서술할 것. 어떤 비화성음이 써있나요? 어떤 음이 눈에 들어오시나요? 함정이 하나 있는데 이거 무슨 비화성음이지? 라고 헷갈리는 경우가 있어요. 왜냐면 나머지들은 다 비스무리하게 움직이는데 얘만 눈에 띄죠. 얘는 아무리 찾아도 안 나옵니다. 이런 모양을 만들 수 있는 비화성음이 그 두 가지가 있어요. Escape tone하고 이탈음이라고 하는 escape tone하고 cambiata라는 음이 있는데 둘 다 선택되지 않습니다. 해당되지 않아요. 잠깐 비화성음에 대해서 훑어드리고 다음 시간은 시간이 오늘 가능하면 다른 연도의 비화성음 문제를 조금 준비했는데 시간 관계상 안 되면 다음 시간에 조금 더 비화성음에 대해서 다뤄드릴게요. 비화성음은 경과음, 보조음, 이탈음, 전타음, 계류음, 선행음 대표적으로 있습니다. 이 중에 시험 문제에 제일 자주 출제되는 건 계류음과 전타음이에요. 왜냐면 보기에 음악에 투영되면 이게 되게 찾아내기가 좀 까다로운 경우가 있거든요. 이거 외에 이탈음과 여기 안 나오는 거죠. cambiata죠. 이탈음을 보면 코드 톤이 3도 이내에, 그러니까 2도로 움직입니다. 2도로 이탈했다가 3도로 다시 돌아오는 걸 이탈음이라고 얘기해요. 어떤 느낌이냐면 뭐 이런 느낌이에요. 이게 이탈음입니다. 캄비아타는 시간 관계상 컴비아타 영역에서 조금 더 설명드릴게요. 경과음과 보조음은 어느 정도 눈에 익으시죠? 음이 그냥 이렇게 지나가면 경과음, 보조음은 이렇게 오면 보조음입니다. 자, 그럼 여기에 쓰여 있는 비화성음, 얘가 아니면 뭐가 눈에 뜨이시나요? 이건 사운드로 들어야 돼요. 들리시나요? 어떤 사운드가 들리시나요? 여기에 레, 레, 도샵 이 라인이 들리죠. 뭔가 불안정한 긴장을 갖고 있다가 해결되죠. 그냥 보통 실용음악에서는 sus4 코드라고 합니다. 이런 사운드에서 등장하는 다 sus4 코드예요. 왜 sus4 코드라고 부르냐면 이런 코드가 있을 때 이게 3음이죠. 이 3음이 4음으로 갔다가 3으로 다시 해결된다라고 해서 sus4라고 불러요. sus는 서스펜션, 4로 긴장감을 주고 3으로 해결된다. 이 의미예요. 그러면 여기에 그와 동일한 사운드가 들리죠. 이걸 클래식적으로 해석하면 뭐냐? 계류음입니다. 서스펜션이 돼요. 근데 계류음 밑에서 잠깐 보고 오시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보통 비화성음을 쓰실 때는 예비 사용 해결이 필요해요. Preparation, Suspension, Resolution 이라고 부르는 예비 사용 해결이 필요합니다. 이게 예비 사용 해결, 예비 사용 해결이에요. 이 얘기가 중요한 건 뭐냐면 이게 비화성음이면 이 비화성음 앞에 얘를 예비해주는 음이 있어야 되고 사용이 있어야 되고 해결이 있어야 됩니다. 이게 고전적인 화성학의 접근이에요. 여기서 예비를 빼거나 해결을 빼면 점점 낭만 이후의 음악으로 후기 낭만이라던가 인상주의 이런 음악들로 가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얘가 사용이고 얘가 예비다. 예비음이 사용음과 똑같네. 똑같은 음이 바로 움직이지 않고 한번 계류된 다음에 한번 연장된 다음에 해결되는구나 라는 의미를 갖는 게 계류음, 서스펜션입니다. 그래서 얘는 계류음 서스펜션이라고 써주시면 되고요. 해결 방법을 악보에 근거하여 서술할 것이라고 되어 있죠. 그러면 방금 얘기하듯 어떻게 해야 되죠? 앞 마디에서 D 음으로 예비, 여덟 번째 마디 첫 번째 박에서 사용, 그리고 그 두 번째 박, 제 박에서 C#. 이 음이 무슨 음이냐? 즉, 이 코드의 5도의 3음입니다. 두 번째 박에서 C#, 즉 5도에 대한 3음으로 해결하고 있다 라고 판단하시면 돼요. 이게 비화성음을 찾는 방법입니다. 다시 한번 정리드리면 여러분들이 화성학 문제를 푸실 때 이런 그 로마자 표기가 나오는 Roman numeral로 표기되는 문제는 거의 비화성음을 같이 동반해요. 왜냐하면 이게 변별력을 높여줄 수 있거든요. 또 한 가지는 얘만 출제하면 사실 출제할 게 별로 없어요. 제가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이 화음 기호를 쓸 것에서 German 6, Italy 6, French 6, Neapolitan 6, 부속 7 화음 외에 4도를 쓰라고 한다거나 6도를 쓰라고 한다라는 경우는 만날 수 없어요. 왜냐하면 그건 변별력이 없으니까. 화음 기호를 바탕으로 들어갈 음을 쓸 것도 자리 바꿈이 아닌 화성을 쓸 일이 거의 없어요. 왜냐하면 그것도 역시 변별력이 없으니까. 얘도 마찬가지예요. 비화성음 명칭을 쓰고 얘가 어떻게 해결됐는지 써라. 이 뒷부분이 왜 붙을까요? 비화성 명칭만 쓰면 되는데. 그 화성에 대해서 제대로 알고 있는가, 비화성음의 사용 방법에 대해서 정확하게 인지하고 있는가 라는 걸 판단하기 위한 문제입니다. 그래서 문제를 보면 출제자의 의도를 알 수 있고, 이 곡 슈베르트의 곡이죠. 슈베르트 1797년에 태어나서 1828년에 죽은 작곡가예요. 1828년이면 1820년도부터가 낭만음악이라고 치니까 낭만음악 초기 시작되기 뭐 언제 작품인지 모르겠지만 그 낭만시대에 이제 어떤 트랜지션을 만든 작곡가인데 반음계적인 화성들의 사용이 굉장히 눈에 띄죠. 그리고 어떤 방금 제가 말씀드렸지만 네아폴리탄은 이렇게 chromatic으로 만들지 않는데 원칙으로 보면 하행하면서 만들려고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건데 당당하게 상행 진행으로 chromatic 진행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사운드가 이런 식으로 가요. 아, 굉장히 저돌적이었던 작곡가구나. 네, 한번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오늘 하지 못했던 비화성음 파트를 다른 임용고시 문제들로 조금 더 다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